안녕하세요. 이태선의 중독과 회복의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알코올 의존성과 또 그 알코올 의존성이 사람들의 성격과 또 정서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들은 어떤 것들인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알코올 의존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우리가 쉽게 비교를 해서 습관적 음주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습관적 음주자는 어떻게 우리가 비유를 할 수 있겠습니까? 즉 다시 말해서 이렇게 술을 마시는 분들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술을 콜라 마시듯이 마십니까? 아니면은 그보다 더 심한 집착 증세를 가지고 마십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콜라는 어떻게 마십니까? 콜라는 어떻게 우리가 그 목이 갈증이 날 때 가끔 불현듯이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죠. 뭐 그 고기를 먹고 난 후에라든가 또는 무더위 속에서 갈증을 느낄 때라든가 그때 굉장히 마시고 싶은 욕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맛있게 마시죠. 그렇다고 해서 한 잔 마신 콜라를 두 잔 마시고 싶고 석 잔 마시고 싶고 계속해서 마시고 싶은 집착을 갖지는 않습니다. 딱 한 잔 마시면 끝나게 되죠. 또 뭐 사람들이 콜라를 마시기 위해서 친구들을 계속해서 만나려고 하는 욕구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야, 콜라 한 잔 마시자. 오늘 주말 어떻냐? 우리 콜라 마시자. 어, 언제 콜라 한 잔 마실까? 아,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콜라는 그때그때 마시고 싶을 때 갑자기 그렇게 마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두 잔 적당한 갈증을 풀기 위해서 마시는 거죠. 알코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습관적 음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사람들을 만나는 그 이유가 술을 마시기 위해서 마시게 되는 거죠. 야, 술 한잔 하자. 오늘 주말 시간 있냐? 언제 우리 술 한잔 할까? 아, 이렇게 그 뇌리에 늘상 술 중심의 어떤 그 친구 관계라든가 또 자기의 정서를 술로 이기기, 술로 대처하기 위해서 마시게 되는 그런 상태가 바로 알코올 의존성의 심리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알코올 의존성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성격으로 변할 수 있을까요? 습관적으로 오랫동안 술을 마신 사람들의 성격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바로 그 스트레스 대처 능력의 현저한 감소, 아, 그리고 또 어, 우울한 기분으로, 우울한 성격으로 어, 젖어들게 만드는 아, 그러한 두 가지 대표적인 아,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상담을 하면서 어, 남성, 남성 습관적 음주자와 여성 습관적 음주자의 그 공통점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남성들은 그야말로 스트레스 대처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신과 다른 의견들에 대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anger를 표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 음주자인 경우에는 어, 전반적으로 어떤 우울증에 휩싸이게 되고 어, 자기 자신의 삶의 신세 한탄에 에, 빠져들어서 살고 있는 경우가 아, 대부분의, 대부분을 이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 음주자들은 어떤 사람들과의 그 대화를 통해서 어, 타협을 이끌어내기보다는 자기 고집이 강해지고 자기만의 정서 속에서 강한 신념을 갖게 되죠. 자기하고는 다른 의견들에 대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느끼면서 아, 분해하고 또 어, arguing, 말다툼을 일상의 다반사로 갖게 됩니다. 즉 생각을 하기보다는 아, 굉장히 순간적으로 타인에 대한 그 어, 반사적인 대응에 길들여지게 되는 거죠. 우리 사회에 이렇게 갈등이 첨예하게 일어나고 있고 어, 어떤 그 어, 이성적인 대화보다는 감정적인 충돌로 이어지는 것도 예로부터 어, 만연되어 있는 남성들의 습관적 음주가 그 원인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치료 과정에서, 어, 치료 과정에서 이러한 그, 어, 다혈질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는 많은 남성의 음주자들을 어, 치료하면서 회복하는 과정에서 그들이 굉장히 그, 어, 정서적으로 어, 예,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고, 어, 그리고 예전에는 그냥 부닥쳤지만 아, 지금은 한 발 좀 뒤로 물러서서 저 의미가 무엇일까 하는 아, 생각과 분석을 하게 된다라고 어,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성격이 온순해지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대화가 아, 기능적으로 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회복 중의 환자들에게 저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습관적 음주자들이 예, 범법 행위라든가 또 음주운전으로 이어지는 것은 이것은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그래서 음주운전자는 습관적 음주의 결과이다. 즉 알코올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예, 그러한 결과들이다. 자연스러운 결과들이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주운전자를 처벌로서 끝난다면은 처벌로서 법적인 처벌로서 끝난다면은 결국 또, 또다시 재범, 삼범, 아, 결국은 그 습관적 음주운전자로서 아, 그, 아, 아, 그 악순환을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우리 사회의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어, 이런 습관적 음주자, 알코올 의존성을 치료하는 어, 그 가장 기본적인 어, 제어장치로서 어, 알코올 음주운전자라든가 또 술이나 마약으로 인한 사법, 그 범법자들에 대한 법, 법적으로 강제 치료 명령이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법적인 명령 제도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사회에 이런 습관적 음주나 알코올로 인해서 범죄가 만연되어 있는, 또 사회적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그 우울증으로 이게 빠져들 수 있는 확률이 깊습니다. 그래서 여성 환자들을 보면은 매우 우울하고 정서적으로 피폐되어 있는 그런 경우를 보고 자기에 대한 피해 망상, 그리고 삶의 그 신세 한탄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복의 과정에서 자신에 대한 삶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고, 그리고 남을 원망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책임의식을 느끼면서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그런 치료가 굉장히 우선순위죠. 안타깝게도 한국 사회에 그 여러분 종종 젊은 여성 연예인들의 자살 사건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습관적 음주의 행태들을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목격할 때 참으로 안타깝고 아, 정말 그 안타까운 그런 심정을 금치 못합니다. 아, 중독 치료 전문가로서 그들이 정말 한국 사회에서 적절하게 그, 그 단주, 단주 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긍정적인 자아를 형성시켜 준다면은 그 안타까운, 아까운 생명을, 아, 생명의 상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을 수 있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참 아, 안타까운 마음을 금치 못합니다. 그래서 어, 차제 우리 한국 사회가 그 정부의 그런 범법자들에 대한 어, 음주운전에 대한 그런 전문적인 회복의 치료 과정들을 이렇게 마련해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점점 그 우리 사회가 보다 술을 남용하지 않고 건전하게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고 함께 대화로 서로의 다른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이성적인 사회로 발전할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